요즘 부모님 선물로 가장 핫하다는 영양제 뭔지 아세요? 바로 대마종자유인데요. 제가 까다롭게 고른 찐 후기 들려드릴게요. 저는 좋은 오메가3를 찾다가도 인공적인 건 좀 꺼려지고 동물성 캡슐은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해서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찾은 게 바로 이 헤리든 대마종자유예요. 이건 청정 자연의 유기농 원료를 사용한 100% 식물성 제품인데요. 인공 오메가3가 아니라 자연에서 온 대마종자유 그대로를 담았어요. 특히 이 캡슐까지 식물성 연질 캡슐이라 저처럼 속이 예민한 사람도 매일 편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. 매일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 확실히 몸이 가뿐해지는 느낌이에요. 부모님께도 선물해드렸는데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. 성분부터 캡슐까지 전부 식물성이니 채식하시는 분들께도 딱이겠죠? 속 편한 식물성 영양제를 찾으시는 분, 부모님 건강 선물이 고민인 분들께 헤리든 대마종자유 강력 추천합니다.